진짜 삽시하게 물이 희한해.
물이 삽시리하다고 예.
얘 뭐 배고프면 여기 와서 이거 그냥 똥이고 차고.
아, 이 물로 그대로 먹는다고 예. 그 40대 여인이 그 가난 말기에서 여기서 이 물을 먹고 이렇게 살고 나왔다 하면 계속 사시지 와 나가셨지. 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오늘은 밀양시 상동면 신곡리에 위치한 산세 좋고 물 좋고 공기도 아주 좋은 청정지역 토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매물번호 139번이고 청정지역 넓은 토지입니다. 토지 평수가 넓은 그런 토지입니다. 상동면에 소재하고 있고 지목은 임야로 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준보전산지입니다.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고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축을 하게 되면 건폐율은 40%, 용적률 100%로 건축이 가능합니다. 토지 면적은 691평입니다. 현재 약 10년산 정도 된 감나무 100여 그루가 지금 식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는 밀양IC에서 약 한 20분 거리고 밀양시내에서 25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 아주 산속에 있는 한적한 곳입니다. 또 진입도로는 양호하며 올라와서 보시면은 전망은 아주 우수한 그런 청정지역입니다. 토지까지는 뭐 차량 진입도 가능하고 그렇습니다. 이 본 토지는 평당 22만원 해가지고 매매가는 1억 5,200만원입니다. 이제 현장으로 가서 토지를 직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아주 산속에 있는 정말 청정한 청정지역의 멋진 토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전망도 너무 잘 나오고 공기도 맑고 멋진 곳입니다. 지금 이 땅에 들어와가 있습니다. 땅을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겠습니다. 지금 전부 감나무 과수원인데 경계는 좀 이렇게 한번 짚어봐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. 지금 이 땅인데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. 토목도 좀 해야 될 듯 합니다.
땅 속에 숲이 너무 우거지고 해가지고 이거 뭐 전혀 잘 보이지도 않는 그런 자리인데, 나무를 다 치내고 하면은 한 이 정도까지가 이렇게 될 듯 합니다. 이렇게 멋진 전망이 나옵니다. 이 땅의 그 주변 정황을 보면은 뒤로는 이렇게 산이 싹 감싸고 있습니다. 나지막하게 이렇게 산이 감싸고 있고, 앞쪽으로는 이렇게 탁 트여 가지고 있습니다. 너무 산속이라서 제가 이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, 뭐 요 동네에 간암 말기 환자도 들어와서 완치를 해가 나가셨다는 그런 공기 좋은, 너무 공기가 좋고 청정한 지역이라서 제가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러 와봤습니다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와보니까 하늘 아래 첫 동네 같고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걸 해도 될 만한 그런 정말 공기 좋고 주변 환경이 깨끗한 그런 동네입니다. 지금 현재 이 자리는 좀 뭐 경사도 약간 있고 어수선해 보이지만은 약간의 비용을 투입하여 멋지게 이렇게 탈바꿈을 시키면은 정말 멋진 토지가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사찰이나 기도원이나 넓은 토지를 적은 금액으로 구입하여 조용히 지내고 싶은 이런 분들한테는 안성맞춤인 듯 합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